새벽이 막 스며들던 날, 청와대 신관 지하의 리허설룸에는 형광등 대신 무대용 LED가 켜져 있었다. 국빈만이 밟을 수 있다는 붉은 카페트 위로 아직 관객 하나 없는 텅 빈 홀에서 단 한 가수의 목소리가 천장을 흔들고 있었다. 김다현. 20살 한창 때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로 예능 스튜디오를 종횡무진하던 그 소녀가 어느덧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취임식의 단독 축하 무대를 책임지는 대형 아티스트로 환골탈태한 순간이었다. 96채널 라인어레이 스피커가 뿜어내는 저음의 공기가 미세하게 진동하고 LED 모니터엔 새 대통령의 캐치프레이즈 함께 여는 새 아침이 파도치는 서체로 흘러갔다. 김다현은 모니터 귀마이크를 빼다 들고 엔지니어에게 인트로 스트링 2dB만 더 주세요라고 손짓했다. 아직 리허설임에도 복잡한 어쿠스틱을 계산해 즉석에서 믹스 밸런스를 주문하는 여유로움 관계자들은 이제야 진짜 프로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취임식 본식이 열리는 날, 광화문 광장은 오색 국기와 200만 인파의 카메라 플래시로 눈부셨다. 국군 의장대가 이동한 직후 웅장한 드럼 롤과 함께 무대 좌우에서 불꽃이 피어오르고 대형 스크린에는 한복과 드레스를 오간 6벌의 스테이지 의상이 타임랩스로 교차됐다. 사회자가 다음 순서는 대한민국이 선택한 미래의 목소리, 가수 김다현 씨의 축가입니다. 를 외치자 함성은 마치 폭탄처럼 터졌다. 첫 곡은 21살 봄날, 김다현 이 신임 대통령 배우자와 레퍼토리 상의를 거쳐 직접 작사한 헌정곡이다. 초반 16마디는 피아노와 첼로만 얹은 미니멀 편곡, 그 뒤 관악 파트가 반박자 느리게 진입해 웅숭 깊은 행진곡으로 변주된다. 김다현은 마이크 스탠드를 한 바퀴 돌려잡아 몸을 뒤로 젖힌 채 고음을 밀어 올렸고 그 순간 스튜어디움 카메라엔 장관석에서 눈시울을 훔치는 참모진이 여럿 포착됐다. 곡이 끝났을 때는 박수 대신 늘어지던 탄식 같은 감탄사가 광장을 메웠다. 이어진 두 번째 곡은 전통 국악가락을 샘플링한 한반도의 별. 국립국악관현악단 24인 편성의 퓨전 스트링, 거문고 세션, 일렉 기타 솔로가 겹치는 하이브리드 무대였다. 무대 후면에서 설치된 60m 길이 파노라마 스크린에는 비무장지대 안개와 흐드러진 봄 철쭉이 드론 촬영 영상으로 흐르고 태극 문양이 오로라처럼 번져나와 가수가 꺾기를 넣을 때마다 응집했다. 음악감독이 설계한 스크린 이퀄라이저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가수의 음폭을 분석해 색상을 빚는 특수 코딩 효과였다. 김다현은 후렴에서 세 번의 side breathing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며도 흔들림 없는 페이크 웅성음을 집어넣었다.
국악 소리꾼 출신 마스터가 전통 창법의 쥐어짜기와 현대적 벨팅을 동시에 구사한다고 놀랄 정도의 고난도 퍼포먼스였다. 대통령 내외가 직접 기립해 손뼉을 치자 의전에 익숙한 장관급 인사조차 좌석에서 몸을 일으켜 화답했다. 이 장면은 지상파 3사, 종편 4개 채널, 그리고 전 세계 120개국의 위성 중계됐다. 방송사는 화면 하단에 K컬처 넥스트 아이칸 김다현이라는 자막을 띄웠고 유튜브 라이브 동시 시청자 수는 780만 명까지 치솟았다. SNS에서는 샵사인 유진 대통령 무대, 샵사인 K트롯 국가브랜드 같은 해시태그가 30분 만에 2억 뷰를 돌파했다. 레이 도쿄, 방콕, 툴루즈, 요하네스버그에서도 실시간 번역 자막이 병기된 라이브 스트리밍이 이어졌고 필리핀의 한 K 드라마 커뮤니티는 이것이 진짜 K 콘텐츠 빅뱅이라는 제목으로 영상 링크를 돌렸다. 그러나 진짜 극적인 드라마는 카메라 밖에서 시작됐다. 취임식이 끝나자마자 청와대 영빈관으로 옮겨진 비공개 리셉션에서 주요 외교사절단은 김다현에게 우리 국가 기념행사에도 초청하고 싶다는 러브콜을 퍼부었다. 호주 총독실은 다문화 포용 행사에서 그녀가 왈츠 트로트를 불러달라고 제안했고 아랍에미리트는 두바이 엑스포 문화관 개관 공연을, 독일 문화부는 베를린 필하모니 여름음악회 오프닝을 논의했다. 그녀를 섭외하기 위해 외교부와 문화체육관 관광부, 코트라, 코리안 커넥션까지 움직였다는 후문이다. 대통령은 환담 자리에서 유진 양의 노래가 오늘 행사의 품격을 완성했다. 대한민국의 피는 흥과 정이라는 두 박자로 뛰는데 그 심장을 노래로 전 세계에 보여줬다고 치하했다. 이 멘트는 그대로 메인뉴스 탑캡으로 송출됐고 각종 포털 실검 1위는 김다현이었다. 그날 저녁 김다현 개인 팬카페는 서버 트래픽 초과로 마비됐고 24시간이 채 되기 전에 회원수가 30만 명이 폭증했다. 연예계 반응은 일종의 문화 충격에 가까웠다. 후배 트로트 가수와 아이돌 보컬이 앞다퉈 김다현에서 무대의 장벽을 봤다. K-팝이 시도 못한 최고 통합 무대를 단숨에 해냈다라는 SNS 영상을 올렸고 한 인기 힙합 프로듀서는 이제 트로트는 시니어 장르가 아니라 국가 대표 장르가 됐으니 협업 샘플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다. 메이저 기획사 오디션 담당자들은 10대 지원자들이 롤모델을 묻는 질문에 김다현을 언급하기 시작했다고 귀띔했다. 무대 뒤에서의 김다현은 12살 때 지방 노래자랑에서 받았던 1위 트로피 모양 목걸이를 여전히 준비물 가방에 넣어 다녔다.
초심을 잊지 않으려고요라는 한마디는 겸손이 아니라 현장 스태프들의 헌신까지 기억하려는 다짐에 가까웠다. 실제로 취임식 전날 김다현은 헤어 메이크업 코러스 현장 FD를 위해 직접 깜짝 케이크를 준비해 파티를 열었다. 대통령 행사라고 여러분이 수고하신 만큼 저도 퍼포먼스 준비가 됐다는 인사에 세션팀은 눈시울을 붉혔다. 대관료가 천정부지인 현장조차 그녀의 태도 덕분에 연장 리허설을 허가했고 음향 스태프는 아무리 긴장도가 높은 무대에도 이런 팀워크는 처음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취임식 다음 날 새벽, 김다현의 휴대폰은 뒤늦게 켜진 알람으로 진동했다. 축하 메시지가 4만 통이 넘어 저장 공간을 채웠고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엔 취임식 라이브 음원 녹취가 비승인 파일임에도 1위를 찍고 있었다. 그녀는 SNS에 20자 남짓한 글을 올렸다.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떨림 잊지 않고 오래 노래하겠습니다. 그 짧은 글이 1시간 만에 50만 좋아요를 돌파하며 20대 여성 솔로가 한글 메시지로 찍은 최고 기록이라는 해외 데이터 기관의 리포트까지 따라붙었다. 이 모든 파급력은 김다현에게 새로운 숙제를 남겼다. 소속사는 글로벌 아트테크 전략실을 신설해 VR 메타버스 콘서트, NFT 음원, 오케스트라 협업 라이브 앨범 등 차기 프로젝트를 검토 중이다. 해외 언론이 포스트 비스 시대, K 콘텐츠의 다음 키워드는 김다현이라고 헤드라인을 뽑자 국내 대중음악 평론계는 단번에 포지션 페이퍼를 작성했다. 대통령 취임식 무대라는 국가 브랜드의 최상위 플랫폼이 K트롯 아이콘보다 어린 여성 보컬을 선택했다는 건 트로트와 아이돌 경계가 무너졌다는 선언이다. 실제로 아레나 글로벌 PR 컴퍼니가 진행한 포커스 그룹 인터뷰에서는 미국, 브라질, 스페인, 베트남 등 15개국 20, 30대 응답자 중 절반 이상이 김다현 무대를 유튜브 알고리즘 추천으로 봤다고 답했고 그중 72%가 음악 스트리밍 구독 리스트에 트로트 플레이리스트를 추가할 의향이 있다고 응답했다. 취임식 사흘 뒤 KBS, MBC, SBS가 동시에 김다현 단독 스페셜 편성을 타진했고 국악방송은 전통과 미래 시리즈에 그녀를 호스트로 낙점했다. 청계천 광장은 김다현 노래에 맞춘 10분짜리 분수쇼를 기획했고 부산 국제불꽃축제는 엔딩 Fireworks 테마곡을 기존 EDM에서 김다현 곱하기 사인 심포닉 트로트 합작곡으로 교체했다. 심지어 한 국내 항공사는 비행 전 안전 영상 BGM에 김다현의 목소리를 사용하기로 결정했고 영상엔 그녀가 한복 플러스 조종사 제복을 믹스 매치한 의상을 입고 등장한다는 소문이 돌았다. 김다현 본인은 길년 중 가장 짧은 휴식기라 불리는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유럽, 동남아, 남미를 잇는 미니 월드투어를 확정했다.
첫 도시는 빈, 두 번째는 상파울루, 세 번째는 방콕, 네 번째는 뉴욕 카네기홀이다. 공연 타이틀은 로, 한국인의 정서를 영어권 관객에게도 직관적으로 각인시킨다는 의미를 담았다. 각 도시별로 현지 전통 악기 세션을 섭외해 음악 언어의 번역 실험을 할 예정이며 빈 공연은 슈타츠오퍼 관현악단 리더가 직접 지휘를 맡는다. 8K 라이브 스트리밍과 돌비 애트모스 입체음향 중계가 예고되자 글로벌 티켓 예매 플랫폼은 서버 오픈 선 예약을 받았다. 대통령 취임식 무대가 끝났다고 끝이 아니다. 오히려 거기서부터 새로운 챕터가 펼쳐졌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아이콘도 신예 발라더도 아닌 K-아트 인터페이스 그 자체가 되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강 물결 위를 떠다니던 한과 희망, 세종문화회관 오래된 스피커에서 울리던 구전 민요, 그리고 EDM과 오케스트라가 뒤섞인 21세기 하이브리드 사운드까지 모두 엮어 하나의 무지개를 만든다. 그 무지개를 본 국민들은 저마다의 언어로 환호했고 세계 각국은 그 빛깔 속에서 한국의 새 아침을 봤다. 이제 김다현에게 남은 건 단 하나, 더 많은 사람 앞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노래하는 일이다. 대통령 취임식이 던진 파장은 거대하지만 그녀가 걸어갈 무대는 그보다 더 거대함을 품었다. 무대가 그녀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녀가 무대를 새로 정의하는 시대. 불가능은 없다고 스스로 증명한 소녀는 이제 국경도, 언어도, 장르도 한계 삼지 않고 달릴 예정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일은 단 한 가지다. 다음 라이브 버튼이 켜지는 순간 이어폰 볼륨을 조금 높여두는 것이다. 그녀의 숨결이 스피커를 타고 울려올 때 또다시 우리는 집단적 전율 속에 하나의 이름을 되새길 테니까. 김다현. 한국 음악계의 내일, 그리고 세계가 맞이할 다음 페이지의 주인공이다.